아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 제가 고구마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습니다.
아저씨, 여기 지금 밀폐된 공간에서 방구를 이렇게 싸지르면 어쩌자는 거예요?
얼마? 아줌마는 방구 한 번도 안 끼고 살아요?
어머머머, 어머머머.
아유, 아유,
이거 말하면서 웃겨, 이거 말하면서 웃겨, 이거.
아유, 죄송합니다.
아니야?
뭘 드실 거예요, 도대체?
아저씨, 너무 심했어요.
감사합니다.
아, 예, 이런 말씀을요. 예, 예.
5만 원이죠?
아, 근데 아까 냄새가 너무 심하셔가지고 좀 수치스럽더라고요.
요즘 속이 안 좋아서.
제가 이 일을 계속 해야 하나 하는 자괴감도 들고.